자, 삼십오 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삼십오 번은 짧기는 하지만요, 조금 어려울 수는 있어요. 자, 봅시다. 어, 내용 자체는요, 천구백십구 년 일식이 있었는데, eclipse가 있었는데, 이때 중력 렌즈 효과라는 게 관측이 됐어요. 근데 이제 이게 뉴턴의 이론이 아니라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을 뒷받침하는 현상이었다. 뭐 이런 효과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According to Einstein theory, 아인슈타인의 이론에 따르면 a large mass like the sun bends space-time. 어, 여기서 mass 같은 경우에는요, 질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거대한 질량, 뭐와 같은 like the sun, 태양과 같은 거대한 질량은요, bend, 구부립니다. 뭐를요? space-time, 시공간을요. 그쵸? 음. Newton theory makes no such prediction. 뉴턴의 이론은요, 만듭니다. 어, prediction을 만든다는 건 결국 예측을 한다는 뜻이잖아요. 그렇죠? 그러한 예측은 전혀 하지 않습니다. 그러한 예측이란 거는 거대한 질량은 시공간을 구부러지게 만든다, 휘게 만든다, 뭐 이런 거는 없다라는 거죠. This bending of space-time leads to phenomena. 자, 이 그 시공간의 휘어짐은요, 뭘로 가게 된대요? To phenomena. pheno, 그 현상들로 이제 가게 되는 건데 그 이- 현상을 일으키는데 lead to A면요, A로 이제 가게 되는 거잖아요. A가 A가 발생하는 걸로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으킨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조금 더 편해요. 이러한 현상을 일으키는데 예를, 예를 들어 그게 뭐예요? Such as gravitational lensing. 그게 바로 뭐예요? 중력 렌즈와 같은 이런 현상으로 이어진대요. 뭐가? 이 bending of space-time이. 근데 여기에서 어떤 일이 발생해요? Where the light of distant stars appear to be appears to be in different locations까지 먼저 해볼게요. 이 gravitational lensing 안에서잖아요. 그쵸? In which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하시고요. 얘는 관계 부사로서 이 이론 이 혹은 이 효과 안에서 이런 내용이 나오는 거니까 where 쓰신 게 맞겠죠. The light of distant stars, 멀리 떨어 distance는 멀리 있는 이라는 뜻이잖아요. 멀리 있는 별들의 light, 빛은요, appears to be 뭐 해 보인다? To be in different locations, 다른 위치에 있는 것처럼 보여요. When they pass by a large mass like the sun. 뭐 할 때? 그들이, 여기서 그들이라 하면 the stars를 얘기하는 거죠. 선생님 이거 파란색으로 할게요. 헷갈릴 수 있으니까. 그들이 pass by, a, pass by, pass는 지나갈 때예요. 그렇죠? 지나가다는 뜻이에요. A large mass, 거대한 질량, like the sun, 태양과 같은 태양과 같은 거대한 질량을 그들이 지나칠 때 다른 위치에 있는 것처럼 뭐가 보인대요? 멀리 있는 별들이 별, 별들의 빛이 달라 보이는 경향이 있다. 응, 달라 보이는 경향이 있다는 그런 뭐예요? 중력 렌즈와 같은 현상으로 이끌어진다라는 거예요. 조금 더 쉽게 얘기해 보자면요.
어, 방금 앞에서 얘기했던 이러한 시공간의 휘어짐은요, 중력 렌즈와 같은 현상을 일으킨대요. 그쵸? 이런 현상으로 이어지게 되는데, 결국 그 중력 렌즈 현상에서는 먼 별들의 빛이 태양같이 거대한 질량 옆을 지나갈 때 위치가 달라 보이는 걸 의미를 하는 거예요. 이 gravitational lensing이라는 것 자체가. 그쵸? We don't normally see this lensing. 우리는요, 이러한 lensing, 그러니까 이런 렌즈 현상을 보, 잘 보지 못해요. 잘 관측하지 못해요. 그쵸? Because 왜냐면 stars aren't visible. 별들이 안 보이기 때문이에요. 그쵸? During the day, 낮 동안에는. 근데 그 day가 어떤 day요? When the sun is out. 네. 여기서 이거 the day잖아요. On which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아니네요. On which가 아니라 during which겠네요. During the day니까요. 그쵸? The sun is out. 그러니까 sun이 바깥으로 나와 있는 그런 낮 동안에 그 별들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 lensing 효과를 우리가 잘 보지 못해요. But a solar eclipse in nineteen nineteen allowed scientists to observe what the sun's gravity was doing to the light from distant stars. 자, 아까 여기서 이제 얘기할 게 뭐냐면 일단 해석을 먼저 해볼게요. Solar eclipse. Eclipse는요, 이게 일식이에요. 그쵸? 어, 근데 태양 일식이죠. 그러니까 개기일식. 개기일식이요. 언제 있었던 개기일식? In nineteen nineteen. 이것은요, 가능하게 했습니다. 과학자들로 하여금 to부정사가 가능하도록 했대요. To observe, 관측이 가능하도록 해줬대요. What the sun's gravity was doing. 뭐를요? The thing that 이라고 하는 관계 대명사를 쓰셔도 되겠죠. 태양의 중력이 뭘 하고 있었는지 혹은 태양의 중력이 하고 있었던 것을 관측을 가능하게 해줬대요. 자, 여기서 쌤이 여기다 쳐볼게요. What the sun's gravity was doing 이 부분 있잖아요. 아까 lensing 효과에서는 뭐라 그랬어? Sun과 같은, 그러니까 태양과 같은 거대한 물질을 별들이 지나가며 휘게 된다라고 했었잖아요. 이 부분, 이 부분이었었는데 이걸 바로 lensing 효과라고 했었는데 어, 실제로 이 과학자들이 그거를 바, 관측을 할 수 없었으나 천구백십구 년에 있었던 solar eclipse 덕분에 그 현상을 진짜 목격할 수 있었어요. 그렇다면 여기 쌤이 지금 A라고 표시하는 이 부분은요, 우리가 믿고 있었던 그런 사실들이고요. 여기 B 같은 경우는 실제로 과학자들이 천구백십구 년에 관측을 했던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쵸? 자, 어쨌든 sun이 뭘 하고 있는지, 뭐에다가? To the light, 빛에다가. 어떤 빛? From distant stars. 그치? 어, 거리가 있는, 그러니까 멀리 떨어져 있는 별들에게 별빛이 어떤 무엇을 하고 있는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직접 관찰할 수 있었대요. 자, 그러면 A 같은 경우는 여태까지는 추측을 했던 건데, 그때까지 추측을 했던 건데, B 같은 경우는 진짜 직접 관찰을 해서 뭐 진짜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진실에 도달한 거죠.
The stars around the sun appear to have moved from their normal positions in the night sky. 어, 여기까지가 주어이죠. 태양 주변에 있는 별들은요, appeared to 부정사, to 부정사인 것처럼 보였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 쌤이 시, 시간 그래프를 한번 그려줘 볼게요. 얘가 현재라고 하고요. 얘가 과거라고 한다면 지금 이 appear이라는 동사는요, 이 시점에서 지금 쓰인 거예요. 그쵸? 근데 to have moved라고 to 부정사가 나왔잖아요. 얘는 시제가 다르잖아요. 과거랑, 그쵸? 이 appear 한 거랑 다른 건데, 즉 이 상태에 있었다는 거예요. 이때, 이때 to have moved. moved가 되는 거죠. 이때 움직였었던 거예요. 이해하셨죠? 사실 to move라고 해도 괜찮아요. to 부정사라고 해도 괜찮은데 이제 그때 같은 경우에는 이 appear 한 시제와 이게 움직였던 이동했던 시제가 정확히 다르다는 게 표현이 될 때, 그러니까 눈, 맥락상으로 알 수 있을 때 굳이 그냥 to have 피피라고 쓰지 않아도 괜찮아요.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그냥 여기다 그냥 to 부정사 쓰셔도 되는데 이 to have 피피를 알고 쓰는 것과 모르고 쓰는 것은 다르잖아요. 그쵸? 그래서 to have 피피도 가능하다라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지울게요. 어쨌든 태양 주변에 있는 별들은요, 이동했었던 것처럼 보인대요. From their normal positions. 그들의 원래 위치, 그들의 평범한 위치니까 원래 위치잖아요. 그들의 정상적인 위치에서 이동했었던 것처럼 보인대요. In the night sky, 밤하늘에서는요. 그쵸? The shift was much larger than Newton's theory predicted. 하지만 그 변화는요. 그 변화, 즉 이동을 얘기한 거죠. The move, 그쵸? 그 이동은요, was much larger, 훨씬 더 컸습니다. 여기서 much는요, 비교급을 꾸며주는 어, 훨씬이란 뜻이에요. 그쵸? 훨씬, much, even, still, far, a lot. 그쵸? Than Newton theory predicted. 자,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쓸게요. 네, 요거, 요거 완벽한 문장이니까요. 뉴턴의 이론이 예측했었던 것보다 훨씬 더 컸습니다. 그 이동이. 그쵸? But exactly in the positions predicted by Einstein's theory. 하지만 exactly, 정확하게 in the positions. 어, 위치에 있었대요. 어떤 위치? Predicted by Einstein theory. 아인슈타인의 이론에 의해서 예측되었던 그 포지션과는요, 정확하게 일치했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태양 주위에 있는 별들이 밤하늘에서의 정상적인 위치에서 이동한 것처럼 보였다라는 거예요. 그쵸? 근데 그 이동이 뉴턴의 이론이 예측한 것보다 훨씬 컸어요. 그런데 아인슈타인의 이론이 예측한 위치와는 정확히 일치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 이 중력 렌즈의 효과는 뉴턴의 이론이 아니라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을 뒷받침했다라는 게 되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둘 다 이동을 했다라고는 했지만 더 정확하게 맞춘 건 아인슈타인의 이론이 훨씬 더 맞았다라는 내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